안녕하세요. 꿈팜정원입니다. 오늘은 벌들에게 월동 식량을 마지막 주는 날입니다. 보통 벌들에게는 설탕물을 월동 식량으로 주고요. 설탕물을 벌이 가져가서 벌의 입으로 먹어서 뱃속에 들어갔다 다시 토해내면은 설탕물이 포도당과 과당으로 변한답니다. 그 과당과 포도당 변한 그 설탕액을 벌집에 넣어서 저장하면은 사양꿀이 되는 거죠. 그것을 겨울에 월동 식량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보시면은 오늘 작업할 게 마이트케이가 있어요. 요거는 개미산이고요. 요거는 이제 천연 내검액, 설탕물, 그 다음에 화분떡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 마이트케이로 개미산 처리를 해주고, 그 다음에 이제 월동 포장할 때 그때 이제 옥살산으로 이제 처리를 해줘야죠. 뚜껑을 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준 설탕액을 조금 남겼네요. 거의 이제 월동 식량이 꽉 찼단 얘기죠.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주면은 월동 식량은 이제 끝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화분떡이 조금 있는데 모자라니까 조금 더 주고요. 화분떡을 잘라서 주고, 그 다음에 마이트케이, 요거는 이제 저농도 지속적으로 응애를 없애라고 넣어주는 겁니다. 진딧물을 없애라고, 찐득이죠. 그래서 이렇게 반만 따서 놔줍니다. 이 마이트케이가 좀 오래돼 가지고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 놓고 다음번에 이제 월동 포장할 때 그때 이제 정리해 주면 된답니다. 이렇게 하고요. 이 꿈팜정원에서 이 벌을 키우고 있는데요. 이 벌 키워서 좀 남냐 이러는데 저희는 별로 남지 않습니다. 뭐 전문적으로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벌을 키워 가지고 꿀을 팔든가 아니면 화분을 팔든가 해가지고 이 생활을 하시는데요. 저희는 벌이 한 30통 되는데 잘 키우는지 못 키우는지 하여간에 남는 건 없답니다. 오늘은 꿈팜정원에서 마지막 월동 사양을 해주면서 영상을 찍어봤답니다. 감사합니다.